여보세요?
어, 바빠?
아니, 괜찮아. 지금 일 가는 중이야.
아니, 뭐 좀 답답해서 전화를 했어.
왜? 무슨 일 있어?
하, 미호랑 싸웠거든.
왜?
내가 누구한테 얘기할 사람도 없고, 물론 미호 친구긴 하지만 내 친구라고도 생각을 해, 나는.
어, 왜, 왜?
근데 미호는 뭐만 하면 화를 내.
어떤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왜 나한테만 그래? 친구들한테도 안 그래?
아니야, 그런 일이 한 번도 없었어. 되게 착해. 항상 웃으면서. 미호는 그럴, 절대 그렇진 않았어.
그러면 말을 할 때 조금 말을 막 해, 그치? 미호가. 욕도 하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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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런 게 없었어. 절대는 없었어. 한 번도.
그 나한테 왜 말을 막 하지? 남편이 만만한가?
자기 그냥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부부 사이 그럴 수도 있어.
그치?
왜냐면 또 올해도 같이 있고, 애기도 지금 키우기도 힘들고.
그래서 아이,
나도 그래. 가끔씩. 그럼. 예를 들면 그렇게 했어.
응, 응,
그럼 화내지 말고, 여보, 사랑해.
응, 응.
그럼 자기도 미안해. 그렇게 해봐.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오케이, 알았어.
같이 있으면.
응, 응.
알았어.
고마워.
사랑해.
어, 사랑해, 고마워요.
여보, 알잖아. 내 친구들.
한 번만 더 해보자. 그러니까 자기가 인생을 참 잘 살았어.
나, 나 잘 살았어.
러시아 친구 말고.
여보세요?
어, 미나야, 나야. 미호 남.
어, 오랜만이다.
어, 아이. 어, 바빠?
그냥 커피 한 잔 하고 있었어.
아니, 내가 뭐 좀 하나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예전에 촬영할 때나 이렇게 같이 되게 불편했지, 옆에서 좀.
에?
아니, 미호랑 좀 싸웠거든.
왜?
아니, 누가 전화할 사람이 없어가지고, 너도 그래도 미호랑 자주 만나고 하니까 자기 주장이 너무 세.
어, 그치. 러시아 여자잖아. 당연히 세지.
어, 그러니까 이제 남편한테 약간 좀 존중해주고 주고받는 게 있어야 되잖아. 항상 쏘기만 해, 이렇게.
음, 음, 근데 항상 미호 말 맞잖아.
아니, 친구들한테도 약간 그런 식으로 해?
만약에 미호가 뭐라고 말하면은, 그럼 나를 위해서 말한, 말하는 거라고 생각해.
음. 음.
어, 나를 뭐 괴롭히려고 그런 거 아니잖아.
그래도 나는 같이 산 지 칠 년이 됐는데, 아, 근데,
그러니까 미호 잘 알잖아. 미호 말 들어서 뭐가 피해 본 적이 있어?
아, 근데 조금이라도 불만이 없어?
아니야? 뭐, 뭐라고? 불만?
아, 그, 나 말 안 할게.
불만 그냥 요즘 시간 하나 하나만 요즘 시간이 너무 미호가 너무 바빠서 자주 못 만나서 불만이지.
아,
<laughs> 좀 더 자주 봤으면 좋겠는데.
알았어. 아니, 내가, 내가 좀 예민했나 봐.
어, 예민한 것 같아.
음.
아니, 뭐 미호 얼마나 잘하고 있는데.
그치, 그치, 그치.
내가 봤을 때 진짜 천생연분인데 조만간은 또 코로나 이제 풀리니까 미호랑 같이 어디 놀러 가자.
그래, 그래, 놀러 갑시다, 우리 또.
싸우지 말고.
아, 알겠어. 고마워. 그게 있네.
뭔가.
여자들끼리의 의리가 굉장하네, 이게. 우리를 아는 남자 친구한테 내가 전화를 할게. 내가 한번 물어볼게.
오빠 친구한테 전화하면 의미 없지.
준이한테 전화하면 되잖아. 어차피 와이프가 러시아 와이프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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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럼 내 편을 들겠지. 남자들끼리 또 그런 게 있거든.
네, 형.
전화 잠깐 돼?
저, 전화 돼요.
어, 그래? 아니, 다섯 시도 그러니?
네. 뭐가요?
말싸움을 좀 했는데 형이 지금 잠깐 밖에 나왔어.
아, 아.
그래서
아, 싸우고 집으로 나, 집을 나왔다고요?
어, 아, 미호가 요즘 성격이 조금 너무 까칠해져가지고.
어, 근데 형, 내가 봤을 때는 누나가 그 무턱대고 화낼 사람은 아, 아닌 것 같은데?
어.
누나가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형?
아니, 너, 너, 너 누구 편이야? 너 형 편이야?
네.
너 미호 편이야?
아니, 뭐, 형, 편, 이게 편, 편이 뭐가 중요해요? 그러니까?
너 알잖아. 너 형 원래 어떤 사람인지 알잖아. 형은 굉장히
아니, 물론 알죠. 근데 누나가 그렇게 화낼 사람은 아니에요, 형. 형이 한번 잘 다시 얘기해 보시지.
아니, 다섯 씨는 어때? 다섯 씨는 좋아? 사이?
아, 저는 좋죠.
그치.
꿀 떨어지죠, 지금. 예.
아, 우리도 꿀이 떨어지다가 갑자기 이게 불이 떨어지니까 둘 사이에. 아니,
누나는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내가 아는 누나는 그럴 사람은 아니에요.
아무튼 알았어.
네.
형이 일단 들어갈게.
형 들어가서 빨리 누나한테 사과하시고, 네, 그렇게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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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네. 어, 누나.
어, 준아. 아니, 다른 게 아니라, 오빠가 요즘 좀 이상한 소리 많이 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조금 싸웠다가 밖에 나갔거든.
아, 진짜 이거 심각한 건가 보네.
나 싸우려고 하는 거 아니거든? 내가 조금이라도 막 눈빛으로라도 좀 보면, 나 나쁜 사람으로 봐, 나를.
아, 형 왜 그래, 진짜. 형, 근데 내 생각에는 누나, 이거는 전적으로 형한테 잘못이 있는 것 같아.
어, 어.
왜냐면 형이 원래는 그런 사람이 아닌데 형이 그건 잘못했다.
뭔가 피로가 쌓였나 봐, 남편도.
형도 스트레스 많이 받았나 보다.
아니, 너랑 얘기해보니까 기분 풀렸으니까, 어, 알았어.
근데 누나, 나는 알아. 형이 무조건 잘못한 거야, 이거.
아, 그러니까 밥 잘못 먹었나.
진짜. 진짜.
알았어, 고마워.
내가 문제가 있네.